이번 대한민국 평가전에서 이강인은 뛰지 못했다. 유튜브에서도 이강인이 왜 못 뛴지가 많은 화제가 됐었다. 현재 라리가에서 굉장히 잘하고 있는 이강인. 그러나 대한민국 국가대표에선 기회조차 받지 못하고 있다. 만약 이강인이 이 짱짱한 스쿼드에 들어온다면 어떨까? 느슨해진 중원을 좀 더 단단하고 공격적으로 바꿔줄 수 있는 스쿼드로 바뀐다. 이강인이 뛰면 어떤 점이 좋아질지 게임으로 봐보자. 일단 세트피스가 가능해진다는 것이다. 단조로운 한국 공격에 긴장감을 더해준다. 그리고 우리 모두가 좋아하는 이강인의 탈압박 능력. 그리고 탈압박 후 전진 패스가 아무래도 이강인의 큰 장점이다. 또한 킥력과 패스 능력이 너무 좋아 공격수만 잘한다면 이러한 상황을 통해 골을 만들 수도 있을 것이다. 이런 점이 이강인의 큰 장점이다. 또한 넓은 시야를 통해 반대전환 패스도 너무 좋은 게 이강인의 장점이다. 마무리는 한국이니까 기대하지 말자. 공격 방향 전환을 위해서 이강인을 거쳐간다면 수월하게 진행할 수도 있다. 또한 이강인은 악마의 왼발이라 한번 걸리면 아주 무섭다. 이타적인 플레이도 잘하는 선수이며 기회가 생긴다면 동료에게 바로 어시스트까지 할 수 있는 선수다. 그러나 단점이 있다면 말 그대로 공을 오래 소유한다. 드리블을 하는 성향이 있고 볼 소유를 하고 있는 성향이 있어 파울 또는 실수하면 바로 역습 상황이 된다. 하지만 소유만 잘한다면 이러한 미친 패스들을 통해 대한민국에 큰 기회를 줄 것이라고 생각한다. 피파에서만 통하는 적폐민국 아다리가 걸리면 좋겠다. 혼란스럽다. 대한민국 화이팅! 십육 강 가자!